아, 여기는 5,000원?
자, 5,000원짜리 골라가세요.
5,000원. 이야, 한 망에 5,000원. 세상에.
장대 잘 나오는 게 아니야, 이거.
네. 네네, 햇마늘이야, 햇마늘. 이야, 여러분. 진짜, 와, 마늘 때문에 진짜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여기 오니까 더 난리네, 더 난리야. 어머나.
끝이야, 10,000원.
10,000원. 야, 감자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13,000 세일, 세일.
13,000원짜리 세일, 세일. 야, 사람들 이렇게 많이 사네. 아, 완두콩.
1,000원,
완두콩 얼마야, 사장님?
9,000원.
아, 9,000원요?
딴 데보다 3,000원, 4,000원이 쌉니다.
와, 여긴 왜 이렇게 또 싸? 오늘도 쪽파가 3,000원. 네, 두 단에 5,000원 준대요, 또. <laughs> 아이고, 다섯 단에 10,000원씩. 이야, 정말. 지금은 무조건 이거 먹어야 됩니다. 저도 다 떨어지면 또 김치 한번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름나물 최저가네, 여기가. 어머나, 열무 1,000원, 시금치 1,000원. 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어쩐지 여기 또.
시금치가 어딨어?
와, 여기 뭐 난리 났습니다. 뭐 다 1,000원 난리가 났습니다. 왕단 쪽파 드디어 2,000원입니다. 와, 이씨. 이렇게 좋은 쪽파 2,000원. 이야. 어우, 사장님 사이즈 좋은데.
12,000.
예. 아니, 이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12,000원에 팔면 어떡해? 이야. 서산 반마늘 이렇게 좋아도 여기는 14,000원 50개. 우와, 이거는 무조건 팔리겠다. 여러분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예. 사이즈가 큰데 커도 14,000원 뿐이 안 하네? 이야, 이게 우와, 더 싸. 한 단에 2,000원, 두 단에 3,000원. 와, 뭐야 여기. 이게 4,000원이야 여러분. 이게 청경채가. 어머, 양상추. 야, 양배추, 양배추. 양상추가 아니라 양배추구나. 4,000원. 오이 최저가네 여기가. 오이 14,000원. 알타리.
다섯 단에 5,000.
이야, 다섯 단에 5,000. 은성상회. 야, 은성상회 아주 매운지 안 매운지 먹어보고 사랍니다.
맛있어요, 지금. 조금 있으면 매워져요.
아, 지금은 안 매워. 지금은 안 매워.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양상추가 5,000원이야. 한 박스입니다, 여러분. 양상추. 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laughs> 너무하다, 이건 진짜. 한 박스가 3,000원이고 두 박스가 5,000원이야. 박스가, 야, 이거 진짜 이건 24,000원. 양은 엄청 많네. 약간 작은데. 얼만데요?
15,000원.
또 제가 사면 또 세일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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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진짜입니까? 사장님 또 세일하면 안 됩니다. 와, 진짜 몇 팩이야?
15,000. 15,000.
9팩입니까?
8.2kg야.
8.2kg.
8.2kg. 8.2kg.
제가 이거 좋아, 이거. 아, 이거 좋아, 사장님. 하나 주십시오, 그러면. 아, 사장님을 믿겠습니다. 사장님, 알겠습니다. <laughs> 카드 뒤에 냈어요. 네네. 뼈다귀 해장국 하나 더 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얼려놨다가 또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 두 개 이렇게 사겠습니다. 제가 들깨가루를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들깨가루 좀 듬뿍 올리겠습니다. 오늘 남촌시장 다녀오느라고 김밥 한 줄 먹었습니다. <laughs> 이게 거의 첫 끼입니다. 맛있다. 워커제이. 안녕하세요, 워커제이입니다. 와, 오늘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고 나왔습니다. 인천 삼산 농산물 시장 갈 건데요. 과일도 좀 보고 야채 채소 보고 돼지 부속 곱창, 네, 곱창 같은 거 있으면 같이 좀 살려고 합니다. 저한테 계속 정육 코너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입구입니다. 입구 여기 저기 식자재동 바로 보이죠? 여기가 정육 코너니까요. 여기는 또 올 때마다 이렇게 차량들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식자재동, 그리고 여기가 과일동, 그리고 야채 채소동입니다. 야채 채소동 먼저 가볼게요. 양파부터 보입니다. 한 망에 8,000원, 당근은 4,000원. 당근 많네. 어머니들 감자 엄청 많이 사네.
올려주세요.
이것도 얼마길래 어머니들 줄 서서 사나?
사장님, 이것 좀 올려주세요.
뭐 어떻게 올려줘요?
요 밑에.
밑에다가?
네. 아유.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여기서.
13,000원? 어우, 한 박스가요? 몇 킬로인데 13,000원이야?
10kg인데.
오! 10kg가 13,000원? 8,000원짜리도 보입니다. 8,000원짜리. 진짜 미쳤다, 미쳤어. 사람들 봐봐. 와, 진짜 마늘, 와, 너무 싸네. 13,000원? 50개 13,000원.
10,000원씩.
어? 10,000원씩.
원가예요, 10,000원.
이야,
현가예요, 어머니 죄송해요.
마늘이 엄청 싸네, 여기는. 야, 저장 마늘 12,000원부터 15,000원. 벌 마늘 15,000원입니다. 50개 반접. 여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몇 개 안 남았네.
야,
자, 7분만 오시면 끝이네.
일곱 사람 끝.
아, 끝.
와, 아, 여기는 5,000원?
자, 5,000원짜리 골라가세요.
5,000원. 야, 한 망에 5,000원. 세상에.
장제 잘 나오는 게 아니야, 이거.
네. 네네, 햇마늘이야, 햇마늘.
자, 5,000원. 한 방에 5,000원, 5,000원.
와, 진짜.
자, 골라가세요.
여기 진짜 난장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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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사이즈가 좋은데, 이렇게.
지금 오늘 아니면 못 사, 이거.
사장님 눈물의 떨입니다. 사람들 엄청.
뭐 그런 거 공짜 하나.
야, 사람들 봐봐. 야, 여러분. 진짜, 와, 마늘 때문에 진짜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여기 오니까 더 난리네, 더 난리야.
어머나.
끝이야, 10,000원.
10,000원. 사이즈 제일 큰 거.
8,000원이 무거워.
아이고, 예, 예. 사이즈 너무 좋네. 오이 15,000원.
요 정도가 15,000원.
아, 절임용 오이 15,000원에 팔고 계시고요. 예. 감자 17,000원. 17,000원.
예, 10kg 17,000원짜리.
네, 17,000원. 10kg.
있고.
15,000원짜리 10kg.
예, 이런 거 15,000원.
아이고, 이렇게 다 팔고 계시는구나. 네, 많이 사셨어요. 신토브리. <laughs>
마늘도 장아찌.
예. 6,000원.
6,000원이야, 6,000원. 50개가.
50개 6,000원. 장아찌요. 여기 사모님 앞에 있는 거는 얘는? 13,000원. 네.
엄청 좋다.
네, 좋네요.
서산 반마늘이야.
예. 맛있어요?
예.
13,000원?
예.
아이고.
아까 한 번 골라
서산 마늘?
네?
서산 마늘이죠?
네, 서산 반마늘.
서산 반마늘? 예. 참고하세요. 네. 가격이 다양합니다. 12,000원짜리도 보이는데 너무 좋고. 야, 대한민국 분들 이렇게 마늘을 사랑하시는지 또 오늘 실감합니다. 네, 12,000원, 15,000원 반접입니다. 50개. 와, 얘 좋다. 오늘 여기 또 햇감자 많이 팔고 계시는데 햇감자 좀 볼게요. 야, 이제 햇감자도 나오고 홍감자도 나오고. 여러분, 여기는 18,000원. 사장님, 이거 몇 킬로예요? 예?
10kg.
10kg? 10kg가 18,000원. 홍감자, 와, 홍감자 드셔야죠, 여러분. 건강에 좋은데 29,000원 10kg. 다 10kg네요? 여기도 다 10kg. 18,000원짜리가 왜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 와, 엄청 큰데. 와, 이런 거는, 야, 진짜 가성비 너무 좋다. 이런 거 사놓으면 뭐, 한 달은 먹겠는데요? 얘는 좀 작죠. 18,000원인데. 차라리 얘 사는 게 낫겠다. 큰 거. 그죠? 근데 얘도 저는 홍감자 12,000원어치 구입할게요. 그냥 12,000원어치 요거, 요거, 요거. 홍감자. 첫 출하됐는데 한번 먹어봐야죠. 제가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가경상에. 야, 감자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13,000 세일, 세일!
13,000원짜리 세일, 세일. 야, 사람들 이렇게 많이 사네. 사장님, 이거 얼마짜리예요?
2만 원이요.
2만원. 아, 어쩐지 제일 크더라. 제일 좋은 거 사시네, 그냥. 사이즈 제일 큰 거.
큰 거는 5,000평 심어야 몇 개 나오질 않아.
와, 진짜. 거의 뭐 양파네, 양파. 어? 사장님. 이야, 사이즈가 뭐, 이건 마늘인지 양파인지 모르겠다, 나는. 얘 오이는 얼마야, 사장님?
17,000원 받던 거 15,000원.
15,000원에. 와, 2,000원 세일하네, 2,000원 세일해. 15,000원. 와, 다 사줬네, 다 사줬어. 네네네. 와. 오늘 이렇게 쇼핑카 끌고 왔습니다. 사람들이 많아서 오늘 과일동까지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야, 아, 완두콩.
완두콩 얼마야, 사장님?
9,000원.
아, 9,000원요?
딴 데보다 3,000원, 4,000원이 쌉니다.
와, 여긴 왜 이렇게 또 싸? 9,000원. <gasps> 최저가네.
9,000원.
여기도 오이 보이네요? 오이 보이고, 완두콩 13,000원. 저렴하네. 13,000원이면 뭐. 15,000원. 콩이 좀 가격이 괜찮네요. 오이 16,000원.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금치는 1,000원. 완두콩 가성비는 8,000원. 야, 아직도 이렇게 고추를 사시네. 와, 고추 사시는 분도 계시고, 열무 2,000원씩 이렇게 구입하세요. 고추 좀 구경할까? 괜찮나? 고추가 바삭바삭하네. 그래도 고추가 바삭바삭해요. 빡빡이네 사장님은 오늘도 쪽파가 3,000원. 네, 두 단에 5,000원 준대요 또. <laughs> 아이고, 다섯 단에 10,000원씩. 이야, 정말 지금은 무조건 이거 먹어야 됩니다. 저도 다 떨어지면 또 김치 한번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타리무 다섯 단에 10,000원씩. 더 들어가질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어떻게 들어가냐? 야, 청경채 1,000원. 와, 오이는 기본적으로 15,000원. 개당 500원씩. 와, 1,000원입니다, 1,000원. 청경채가 1,000원. 비름나물 최저가네, 여기가. 어머나, 열무 1,000원, 시금치 1,000원. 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어쩐지 여기 또.
시금치가 어딨어?
와, 여기 뭐 난리 났습니다. 뭐 다 1,000원 여기. 야, 청경채 1,000원. 청경채 1,000원. 야, 정말 대단한 곳이네요. 노각 맞죠? 아, 노각은 5,000원. 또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노각도 관심 있으신 분들 이렇게 3개 5,000원 이렇게 파시네요. 단골상에 왔는데, 야, 오늘 단골상에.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와, 매실도 파시네. 매실 몇 킬로입니까, 이거? 10kg. 10kg. 10kg에 45,000원, 5만원. 에이, 5,000원 더 주시고 5만원짜리 사세요. 그게 나은 것 같습니다. 16,000원. 완두콩, 오, 요거는 아주 그냥 깔끔하네요. 완두콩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네요. 아, 강화오이입니까? 강화오이.
바람 맞고 자란
아, 바닷바람을 또 맞았습니까?
예.
하우스에 있지 않았습니까?
아, 바닷바람.
아, 들어갑니까? 예, 예. 10개 4,000원입니다. 조선, 야, 가지도 보이네요. 3,000원. 알배기, 알배기, 야, 알배기 세 통에 4,000원. 야, 세 통에 4,000원.
워커제이.
네, 안녕 사장님. 아이고, 초당 옥수수. 이제 나왔네, 옥수수가.
옥수수 전문 아니야.
요.
성세상의 옥수수 전문이라고.
네, 이제 옥수수 나왔습니다. 5개 10,000원씩. 이제 처음 나왔으니까 좀 가격은 있는데, 그래도 한번 처음에 드실 분들. 아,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500원씩 오이. 예. 야, 난리가 났습니다. 왕단 쪽파 드디어 2,000원입니다. 와, 이씨. 이렇게 좋은 쪽파 2,000원. 이야, 진짜 없어서 못 팝니다. 지금 없어서 못 팔어. 사람들 보세요. 사람들 봐봐. 여기 꽉 차 있습니다. 2,000원. 야, 세상에 이런 거를 두 단 사도 4,000원이네, 어머니.
맞아요.
두 단 사도 4,000원. 이야, 이런 거는 뭐 얼른 사야지. 뭐, 야, 진짜 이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난리구나. 난리야, 난리. 쪽파 2,000원, 2,000원. 이야, 완두콩도 잘 나간다. 50개 왕입니다. 왕벌 마늘 저장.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50개 16,000원. 그리고 세일 들어갑니다. 50개 12,000원. 밤마늘. 어우, 사장님 사이즈 좋은데?
12,000.
예. 아니, 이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12,000원에 팔면 어떡해? 야, 서산 밤마늘 이렇게 좋아도 여기는 14,000원 50개. 우와, 이거는 무조건 팔리겠다. 여러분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보세요. 예. 사이즈가 큰데 커도 14,000원 뿐이 안 하네?
2만 원 같은 거.
아, 그래요? 2만원짜리 그러죠, 맞죠? 아, 어쩐지 여기는 12,000원짜리 또 여기도 사이즈 큽니다. 저장마늘. 와, 사이즈 좋다. 50개 또 12,000원. 사이즈가 다 크네요. 야, 이게 우와, 더 싸. 한 단에 2,000원, 두 단에 3,000원. 와, 뭐야 여기. 1,500원씩, 1,500원씩. 야, 이게 1,500원이야. 와, 너무 싸다. 쪽파는 진짜 큰일 났네. 이게 4,000원이야, 여러분. 이게 청경채가. 어머, 양상추. 야, 양배추, 양배추. 양상추가 아니라 양배추구나. 4,000원. 6개 4,000원. 와, 오이 25,000원? 여기 왜 이래 또. 와, 얼갈이 1,500원. 또 열무 또 1,000원이네. 야, 오이 최저가네, 여기가. 오이 14,000원. 알타리.
다섯 달에 5천.
야, 다섯 단에 5,000. 은성상회. 야, 은성상회 아주 그냥 저렴하네. 오이도 뭐 이 정도면 뭐 딱 가격 좋은데요, 여러분? 사이즈도 크고. 오이 알타리 다섯 단에 5,000원입니까?
알타리 다섯 달에 5천 떨이.
알타리 1,000원씩, 1,000원, 여러분 1,000원.
몇 달 안 남았어.
이야, 진짜 최저가입니다, 최저가.
알타리 떨이 하세요.
다섯 단에 5,000원, 1,000원씩.
빨리 오세요. 알타리.
여기는 올 때마다 진짜 깜짝깜짝 놀라겠습니다. 1,000원짜리 또 있네. 1,000원짜리 또 있어요, 여러분. 야, 열무가 이렇게 힘을 못 쓰나? 열무 너무 좋아요. 너무 싱싱해. 이런데도 여러분 이게 말이, 어이구야. 사장님 여기도 빡빡이네입니다. 여기도 빡빡이네. 배추 역시 부담이 없습니다. 한 단에 5,000원. 쪽파 한 단에 3,000원. 알타리 네 단에 10,000원. 어머나, 진짜 가격이 다들 너무 좋네. 오이는 15,000원, 50개. 매운지 안 매운지 먹어보고 사랍니다.
맛있어요, 지금.
아, 지금은 안 매워. 지금은 안 매워. 날씨가 이제 더워지면 맵습니다. 야, 지금은 안 맵습니다. 맛있어. 조금 그런데, 야, 지금 저기 또 알타리 젊은 분들이 또 사고 계셨나 보다. 야, 맛있다. 아, 미치겠다, 미치겠어. 양상추가 5,000원이야. 한 박스입니다, 여러분. 양상추. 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laughs> 이런 거 그냥 5,000원에 사서 그냥 몇 개가 있는 거야. 이야, 엄청 많네. 여러분들 진짜 놀라운 가격입니다. 놀라운 가격. 너무하다, 이건 진짜. 한 박스가 3,000원이고 두 박스가 5,000원이야. 박스가, 야, 이거 진짜 이건 열무가 너무하다, 너무해. 여러분들 이거, 와, 진짜 진짜 싸네, 진짜 싸. 인정입니다, 인정. 알타리 너무 좋다. 근데 지금 제가 알타리 오늘 먹어봤잖아요. 근데 알타리가 맵지도 않고 너무 맛있어요. 야, 정말 놀라운 가격입니다. 다섯 단 10,000원입니다. 다섯 단을 10,000원. 느타리 버섯이 4,000원. 느타리 버섯 깨끗한 박스. 네, 4,000원. 뭐가 또 1,000원이야, 저긴 또. 와, 부추가 1,000원. 부추 1,000원짜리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막 줘, 그냥? 아, 난리 나네, 난리 났어, 또 여기.
1,000원이야, 부추. 2,000원짜리 1,000원.
야, 1,000원. 오이도 15,000원짜리 많이 팔고 계시니까 한번 꼭 한번 나와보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채소동에서 과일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과일동으로 넘어왔습니다. 과일동, 와, 사람들 여기 또 엄청나겠죠, 과일동에. 와, 사람들 저기 뒤에까지 꽉 차 있네. 천도복숭아 보이고, 수박은 이제 12,000원. 수박 이제 12,000원부터 시작하네요. 사이즈 괜찮은 게 12,000원. 네. <laughs> 13,000원짜리 수박. 어머, 귤이 보이네, 귤. 귤이 2만원, 2만, 아이고, 22,000원. 5kg. 귤 맛있겠네. 야, 지금부터는 이제 세일 세일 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세일 가격으로 많이 팔 겁니다. 이제 3시가 다 다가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더 세일 가격에 여러분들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만약에 참외가 박스로 좀 있으면 좀 사고 싶습니다. 참외 박스로. 아이고, 수박이 잘 팔리네. 나도 수박 사야 되나? 수박 사볼까? <laughs> 네, 15,000원이라네요. 세일해서. 다들 수박 많이 사신다. 살구 3개에 10,000원. 네, 살구 오디는 8,000원. 천도복숭아는 박스가 10,000원.
일단은 수박이 많이 팔리고 있고요. 24,000원. 양은 엄청 많네. 약간 작은데 꽉 차 있어요. 네, 오늘 바나나 세일이에요. 사과는 28,000원, 42,000원. 사과 요거 맛있겠다. 요거 살만하겠다. 42,000원짜리. 깔끔하다. 바나나 세일 또 하신다네요. 바나나 3,000원. 3,000원요? 다들 오디를 엄청 많이 드시네. 오디 18,000원? <laughs> 오디가 잘 나가네요. 오디 사이즈 좋다. 사장님 오디를 엄청 많이 갖다 놓으셨네.
블루제이!
오디 얼마예요, 오디?
어디 15,000원.
15,000원이요? 와, 괜찮은데?
여기 좀 찍어, 빨리.
<laughs> 오디 15,000원. 수박 13,000원? 네, 13,000원이라는 것 같은데. 얼만데요?
15,000원.
또 제가 사면 또 세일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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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진짜입니까? 사장님 또 세일하면 안 됩니다.
아니, 올라가면 2만 원이야.
<laughs> 남자들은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남자들.
혈압 당연 최고예요.
혈압 당뇨 최고입니까?
그럼요.
아, 그럼 저거 먹어야 됩니다. 아, 당뇨는 없는데.
혈압.
예, 약간 혈압도 없고 당뇨도 없는데 필요합니다.
아니요, 유튜브 하면 혈압 이빠요.
네, 당뇨 예방해야죠. <laughs> 카드 예.
제이님 카드 이거 15,000원.
예, 있습니다. 카드. 감사합니다. 15,000원이요. 여기가 제일 싼데 18,000원 하던데. <laughs> 일주일 동안 잘 먹었습니다.
아, 예.
<laughs> 일주일 동안 저 포도만 먹었네.
한 박스에 15,000원.
이게 지금 15,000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주일 동안 정말 잘 먹었습니다, 포도.
자, 깜짝 놀라면 안 돼. 자, 깜짝 놀라면 안 돼.
짜잔.
아니야.
<laughs> 썩은 포도 아니야.
자, 썩은 포도 아니야.
와.
15,000.
진짜 몇 팩이야?
15,000. 자, 8.2kg야.
9팩입니까? 와. 8.2kg.
8.2kg. 8.2kg.
제가 일주일 동안 요거 아주 잘 먹었습니다.
자, 새우깡 드시지 말고 이거 드셔요.
토마토 12,000원인데. 네, 안녕하세요. 10,000원. <laughs> 10,000원. 야. 수박은 14,000원. 토마토 10,000원. 토마토 싸네. 와, 다들 과일 사시고, 다들 과일 사시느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 네? 아, 32,000원이요? 작은 애들은요? 아, 30,000원이요? 아이고.
10,000원. 아, 이거 좋아, 이거.
아, 이거 좋아, 사장님. 하나 주십시오, 그러면. 사장님을 믿겠습니다. 사장님, 알겠습니다. <laughs> 카드 뒤에 냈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10,000원, 10,000원. 아이고, 제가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고 여기 왔는데 저기 보이는 데가 식자재동입니다. 돼지 부속 좀 사서 집에 가겠습니다. 정말 여기 계란부터 시작해서 와, 여기도 뭐 꽃게고 뭐고 다 파시네. 어머나, 방건조 물고기 뭐 다 있고, 필요한 거 있으시면 또 안쪽으로 또 1층입니다. 들어오셔야 되고, 저는 정육 코너 갑니다. 3층입니다.
3층. 와, 돼지 부속사로 지금 왔습니다. 올 때마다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 예. 있나? 있다. 저는 요 알곱창. 네, 얘 살 겁니다. 알곱창 여러분. 뼈다귀 해장국 하나 살 겁니다. 6,000원. 이렇게 해서 두 개 사고 뼈다귀 해장국 하나 이렇게 사서 들고 가겠습니다. 뼈다귀 해장국 하나 더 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얼려놨다가 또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 두 개 이렇게 사겠습니다. 한우 8,500원. 안창살, 꽃살, 살치살, 새우살. 새우살 보이네. 돼지고기 맛있겠다. 아유, 딱 봐도 너무 싱싱해. 감자탕용 등뼈 사시는구나. 3kg 5근에 10,000원씩 파시네, 여기는. 10,000원씩. 등갈비는 9,900원. 항정살, 가브리살, 갈매기살 3,500원씩. 100g 기준입니다. 이런 거 딱 먹기 좋죠. 가족끼리 구워 먹으면 너무너무 좋죠. 생삼겹입니다. 가격 참고하세요. 이렇게 한번 쭉 보세요. 요거 가지고 수육해 먹으면 맛있겠다. 앞다리살 너무너무 싱싱합니다. 7,800원. 엄청 싱싱해. 그냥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수박 대충 골라왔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외관상에는 수박을 좀 사왔는데 색이 괜찮네요. 맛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어떤 맛일지 <laughs> 궁금하네. 와, 진짜 달다. 아직 수박 먹어보지 않으신 분들 꼭 수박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네. 오디도 사오자마자 제가 한 대접에 넣어서 먹어봤는데 오디 달고 맛있네요. 요것도 뭐 우유 넣어서 갈아 먹어도 되고 알곱창이랑 뼈다귀 해장국이랑 이렇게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 깻잎 좀 올려줄게요. 제가 들깨가루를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들깨가루 좀 듬뿍 올리겠습니다. 뼈다귀 해장국이랑 알곱창, 그리고 완두콩밥, 얘는 오디입니다. 얘는 제가 만든 오이소박이, 얘는 제가 만든 깍두기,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남촌시장 다녀오느라고 김밥 한 줄 먹었습니다. <laughs> 이게 거의 첫 끼입니다. 맛있다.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알곱창 얘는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가지고 다시 감자탕에 넣었습니다. 잡내나 기름기가 잘 정리돼서 괜찮은데요. 또 걱정되시는 분 있으시면요, 뜨거운 물에 소주 조금 넣어서 한번 살짝 데쳐주시면 잡내나 기름기가 한번 더 제거되니까 더 깔끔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뼈다귀는 한 3덩어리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맛있다. 요즘에 무, 배추, 오이 너무 싸니까요. 이렇게 사셔가지고 또 맛있게 김치도 한번 담가보세요. 너무 맛있다. 오디는 제가 생각한 것보다 단맛은 조금 부족했고 수박은 너무 달았고 홍감자 또 첫 출하가 돼서 햇 감자는 제가 많이 먹어봐서 햇 홍감자로 오늘 사왔거든요. 그것도 또 한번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또 가까운 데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가서 꼭 한번 쇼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화요일보다 수목금토가 괜찮으니까 가셔가지고 또 행복한 쇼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디 사고 수박 사고 감자 사고 먹을 거 좀 사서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인천 남촌 농산물 시장 관심 있으신 분들 또 오셔가지고 행복한 쇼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시장 다음 여행지에서 구독자님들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